우리 집 어디로 가? 예안아, 집 어디로 가? 어?
중국.
<laughs> 그래서? 옌 비행기입니다. 와, 멋있다. 머리. 예안아, 오랜만에 또 비행기 탔는데 어때?
떨려.
떨려. 저 중국에 도착을 했습니다. 뭐라고? 자, 중국에 왔습니다. 엄마, 여기 어딥니까? 공릉공원. 공릉공원에 왔죠. 공릉공원은 누구 무덤 있는 거예요?
뭐 청나라 뭐 왕이라 하는데.
네, 한번 나중에 봅시다. 야, 자.
탑이 있는데 동서남북에 다 있어요. 한국거리라고 많은 사람이 휴게소입니다. 그런 데는 한국도 안 가고 비슷하기 때문에 한국에도 뭐 상상이 잘 안 갈 건데 내일 아침 되면은 그리고 이 동네가요. 예, 우리
자, 박이야, 우리 중국 목욕탕에서 목욕했는데 소감이 어떻습니까?
좋아요.
좋아요. 아, 목욕탕이야.
배불러.
아, 뭘 먹어서 배가 불러?
콜라.
<laughs> 콜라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? 할머니는 어디 갔어?
할머니 마사지.
아, 마사지야? 물고기 죽은 거 아니야?
아니야!
아, 진짜? 어떻게 하고 있다고?
이렇게 돌려서 이렇게
아, 그렇게 하고. 아, 자고 있는 거야? 자, 지금 우리는 중국 마트에 왔어요. 와, 과일 천국이네요.
엄청 많아.
우와, 멋있어요. 아, 포도인데 다 다르게 생겼어. 어딥니까? 뭐 하고 있어요?
아빠랑 같이 방구하고 있어요.
방구요? <laughs> 과자 먹고 있죠? 누구 기다리고 있어요? 물고기 많지?
밑에 지나다니는 거 있어.
아, 중국 식당에 왔어요.
제가 얘기했죠. 퇴직하는 중국에는요, 군인을요.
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. <laughs> 백두산 초입에 도착을 했습니다. 거기 어딥니까?
백두산 있고요.
오, 이제 제대로 맞췄네. <laughs> 와, 여기 진짜 백두산 여기 중턱에 이렇게 멋진 데가 있네요. 백두산 박물관 왔어요.
박물관 왔어요.
와, 백두산 박물관에 왔습니다. 와, 이야.
어머, 이렇게 백두산에 호랑이가 나타났어요? 호랑이에요? 으아, 무서워. 멋지다. 엄청 잘 해놨네. 자, 저기 초록색을 기점으로 북한, 중국 나뉘는 것 같고, 저기 초록색 위쪽이 중국, 우리가 저쪽으로 가는 저기가 이제 북파 코스인 것 같고, 밑에 저기는 동파, 북한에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백두산 가는 길 기다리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. 자, 이제 드디어 백두산 가는 버스를 탑니다. 사람, 사람, 사람. 날씨가 좋아요. 거의 다 올라가지고. 와, 백두산 거의 이제 천지가 저쪽입니다. 와, 천지가 도착했습니다. 오, 잘 보이네요. 야, 키가 작아서 안 보여. 할머니가 봐. 야, 여기 와, 여기 와. 우와. 우와. 와. 어떻습니까? <laughs> 우와. 왜? 그래. 자, 백두산에서 부활복창했습니다. 부활! 하나님의 살아계신 아멘. 부활! 천국과 지옥의 실존.
싫어.
아멘. 자, 장백폭포보다 그냥 앉아가지고, 아니 뭐 장백폭포 다 필요 없죠. 생라면이죠. 아, 장백폭포 멋있네. 백두산 계란, 온천 계란 아직도 잘 있네요. 계란 먹읍시다. 이안 잘 잤어? <laughs> 비가 먹었죠 숙소입니다. 날씨가 오늘도 좋네요. <laughs> 예안이 저 쇼핑센터 왔습니다. 아주 신났어요.
이상하다. 저거 뭐지? 아, 아빠 하지 마.
왜 이렇게 수다쟁이가 됐어?
아니!
어? <laughs> 이번 여행 중에 가장 신나 보이는데? 예안, 예소 장난감도 샀고요. 예안이 예안이 와, 뭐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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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계산하고 가야지, 계산. 아, 뭐 백두산 다 필요 없죠? 그냥 우리는 뭐 먹는 게 제일 좋아요. 야, 이거 좀 움직이는데? 아, 조심해! 부딪히면 안 돼. 아, 운전 잘한다. 우와. 아. <laughs> 마지막 식사는 뽀로로입니다. 야는 뿌이 해줘, 뿌이. 기다리다가 잠이 들었습니다. 언제 오실까요?
다음 우러는 네.
감사합니다. 중국 여행 어땠어요?
좋았어요.
뭐가 좋았어요?
아빠, 목욕탕.
목욕탕 그리고
아, 다 재밌었어.
다 재밌었어? 그럼 또 봐요. 안녕히.
좋아요.